집에서 와, 했어. 이게 웬일이야. 네, 형 이분이야 이분. 아, 아, 네. 네, 네. 제가 그 의사 할때 말이죠. 돼지 장기를 시, 실제로 썼어요. 아, 미안. 그래서 미안. 글씨는 못 찍어. 냄새. 네. 아, 형 찍을 때? 우리, 우리 옛날 할 아, 때는 종합병원이랑 여기 해바라기. 아, 종합병원. <웃음> 종합병원 투어할 <laughs> <토할> 때. 이거는 <laughs> 멜란장이라는 <laughs> 가지구나. 여기 어, 밀라노에서 성악으로 6년을 유학하시고 요리박사 노래박사 밀라노 마피아. 어 아, 먹고 싶다. 와 퍼 어, 먹어볼까요 그러면 예, 예, 예. 식전주 한번. 아이 아, 예. 식전주는 예, 우리 차태형님께서 아, 예. 감사하게도 아이고. 아이고. 다행히 이렇게 손님들이 아이고. 계실 줄 몰랐는데 고맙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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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왜 일이야 이게. 어 와, 와. 엄청 달다 아. 맛있다. 잘 먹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여기어여기 믿어요? 이거 어어떻게 믿어요? 이 어떻게 믿어요? 이거 어떻저 이거 어떻저 이거 어떻게 믿어어어요거어떻가거나안개거나이러면저게딱가려이가지고안보 <laughs> <여기저기 웃음> <수시만 보고. 웃음> 네. 이거 거야 보면은 항상 이름이껴있어가지고완전게게볼수있이날이 별로 없는데. <laughs> 오늘은 완전 진짜 운이 좋아. 오자마자 응. 이런 걸 보면, 이런 얘기를 내가 믿을 수가 없어. 아니 워낙 유명하시더라고. 맞아요 네. 그 네. 다른 분들 못 알아보는 진짜 거 진짜 못알아보고저 게스트 처음 알아본 형님 응. 알아봤어? 네, 처음이요 처음. 와 이거 마테오른 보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게 알아보는 건데. 아 근데 진열이도 알아보지 않았어? 네. 그래, 진냐 저... 어떻게 알아봤어? 그, 그, 영화를 제가 다안 보는데 얼마 전에 그것도 봤어요. 티시에서요요눈 이렇게 해 가지고 막 어, 음, 진짜 음, 보셨네요. 장님이인데 아, 올빼미 올빼미 그것도 봤어요. 어? 독전도 봤느나 아, 독전도 보셨어요? 예. 네. 얘 하나도 안 보는데 유독 주인공을 내가 너무 안 <laughs> 보였는데 영화 뭐지? 트레블러도 보셨다고 하고. 아, 트레블러는 과기 뭐, 봤어요. 예. 얘도 거짓말을 안 해. 아. 아무것도 안본거 아무것도 안본거로 <laughs> 네. 네. 네, 그래서 나제들기부터 네. 뭐. 민망하니까. 작품은다봤죠는 그러면 최현우 작품 뭐 보신 거예요? 1박 2일 나오셨던 거랑 나랑 사는 거 아는 거고 본 거는 좀 들을 거고형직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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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네덜란드 너무 <laughs> <강의실 수 웃음> 다 그러면 이제 성하고 그냥 계속 시는거예 크로스오버 또 같이 하고 있어 그분 되게 유명 유미... 대, 대단하신 분이죠. 2002년 대 너와 나 그분. 누군? 좀... 네. <laughs> 아 이름을 모를 뿐이에요. 저희가. 준현이한 <laughs> 분. 너 너무 좋은, 너 좋은 거다. 너, 너 영광이다야. 조수미 선생님보다. 노래를 알아. 그러니까 너와 나랑 그 네. 손에 손잡고 아시아나. 소에 손잡고. 아프리아나. 아시아나. 네가 타고 온 거야. 네가 타고 온 거야. 어땀 나와. 은우 씨 오늘 생일이더라고요. 아. 저희 케이스 왔어요. 진짜 예뻐요. 마테오르니에요.